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예제를 회사에 많이 있는데, 회사에는 적당히 있는데 많이는 많진 않고요. 근데 집에서 하려니까 마땅한 예제가 없어가지고 그 예전에 쉐이크 공부할 때 쓰던 예제를 잠깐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 불러드린 거는요, 이렇게 알파 채널이 포함되어 있는 비행기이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움직이는 하늘입니다. 움직이는 하늘인데 나중에 오버노드로 합성이 됐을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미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간략한 워크플로우만 소개를 하는 시간이니까요. 자세하게 오버노드가 어떻게 쓰이고 그런 것보다는 전반적으로 과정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오버노드를 통해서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합성을 할 수 있는데 제트기에, 제트기의 대비를 약간 어두운 부분을, 그림자 부분을 약간 더 어둡게 그레이드 노드를 통해서 해볼게요. 그레이드 노드를 통해서 감마값을 낮춰서 어두운 부분을 약간 더 어둡게 하고요. 구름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드 노드를 붙여서 약간 더 밝은 부분은 밝게 만들게요. 그리고 어두운 부분도 살짝 어두운 부분 어둡게, 대비를 약간 컨트라스트를 약간 높이는 효과가 비슷한 효과예요. 그렇게 주고, 그리고 그 앞에 비행기 노드에 비행기 노드에만 transform을 붙여서 비행기 노드의 스케일을 살짝 줄여볼게요. 그리고 위치를 약간 위로 올리겠습니다. 위치를 약간 올리고요. 여기서 만약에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겠지만 애니메이션 저희가 아직 안 배웠잖아요. 그 이 다음 첫 번째 강좌는 저희가 인터페이스였고, 두 번째 강좌가 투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이었으니까 애니메이션을 이 다음 강좌에서 바로 하실 수 있으세요. 그거 애니메이션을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성된 상태에서 전반적으로 컬러 그레이드 노드를 줘가지고 음, 약간 붉게 레드 채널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붉게 이렇게 됐네요. 자, 이 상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transform 노드를 닫고, 네, 이런 상태로 애니메이션이 돼요. 자, 이렇게 작업이 됐으면은 우리가 그 이 작업된 완료된 결과를 디스크에 저장하기 전에 한번 이 작업이 정말로 제대로 됐는지 그 메모리에다가 한번 올려가지고 간단하게 Flipbook 기능을 이용해서 메모리 올려서 빠르게 이거를 프리뷰 할 수 있거든요. 그 기능이 어디 있냐면요, 여기 렌더 메뉴에 이렇게 flipbook이 있습니다. Flipbook Alt키하고 F인데요. 해당 노드를 선택하고 Alt키하고 F를 누르면은 Flipbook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요. Nuke 오 점 일 버전까지는 여기가 이렇게 콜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Nuke 오 점 이 버전부터는 이렇게 하이픈으로 표시가 됩니다. 일 프레임부터 사십삼 프레임까지 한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십 프레임부터 이십오 프레임까지만 보고 싶다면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지금은 일 프레임부터 사십삼 프레임까지 메모리에 하드디스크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메모리에 바로 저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렌더링 걸고 preview 할 수 있습니다. Frame Cycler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Nuke는 flipbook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이 Frame Cycler는 육십사 비트 리눅스나 육십사 비트 윈도우즈라도 삼십이 비트로 동작을 했어요. 근데 Nuke 육 점 일 버전부터는 육십사 비트 윈도우즈나 육십사 비트 리눅스에도 육십사 비트 프레임, Frame Cycler가 이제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 Frame Cycler flipbook 같은 기능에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PLE 버전에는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 그런 이유가 어떤 이유냐면요. 이 Frame Cycler는 Nuke를 만든 파운드리 살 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라이센스를 맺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지원을 하지 않고요. 그 keyer 중에서 Primate Keyer 같은 경우에도 Nuke에서 라이센스를 맺기 때문에 PLE 버전은 지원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PLE 버전에서 지원하지 않는 것들은 그 Nuke X에서 지원, Nuke X 같은 고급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지원하는 그 확장 기능들하고 이렇게 라이센스 맺은 기능들이 대부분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PLE 버전은 Personal Learning Edition 버전으로 데모 버전을 PLE 버전이라 그래요. 그리고, 음, Frame Cycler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플레이 버튼 눌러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말 그대로 이거 이 버튼은 지속적으로 도는 거고요. 핑퐁, 이건 once 한 번만 이렇게 딱 움직이는 겁니다. 일 프레임씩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마지막 프레임 이렇게 한 프레임씩 이렇게 저, 한 프레임씩 뒤로 backward, 마지막 프레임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Resampling은 여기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resampling 할 수 있어요. Resampling 할 수 있고요. in점하고 아웃점을 이렇게 in점하고 아웃점을 잡은 다음에, 아니구나, 이거는, 이거는 현재 프레임이 나타나는 거고요. in점 아웃점을 여기 밑에서 이렇게 조절해서 할 수, 하실 수 있습니다. in점 아웃점을 잡은 다음에 플레이하면 in점 아웃점 구간만 플레이가 되겠죠. 여기서는 각각의 필름 preset이 된 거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ARRI Universal, color grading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동은 마우스 중간 버튼을 이렇게 panning을 할 수 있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각각 알지비 정보와 좌표값이 이렇게 보여요. 네, 이상으로 flipbook까지 마칠게요.